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추미애 그 법무부 장관 아들의 그 동료였던 사람이 이번에 뉴스공장에 나와서 보다 더 확실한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모범사병이었다는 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실제 동료들의 목소리가 제대로 보도가 안 되는지 막 답답해하는 그런 입장까지도 지금 막 밝혀진 상황인데요. 이 내용과 또 오늘은 바로 나경원 씨의 일 주년입니다. 뭐가 일 주년이냐? 첫 고발 일 주년입니다. 작년 구월 십육일 첫 고발을 이후로 지금 열두 차례나 고발 당했습니다. 선관위에 한 번, 경찰에 한 번, 다 포함해서 검찰에 열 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어떠한 움직임도 없고 고발인 조사만 아홉 번을 했죠. 이번에 또 재배당이 됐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번 주에 안진걸 소장님이 이제 검찰에 가서 진술을 하고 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또 어떻게 이게 전개되는지는 꾸준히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아무튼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 이번에도 핵심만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추미애 장관 아들과 같은 부대에서 근무했던 전직 카투사는 추미애 장관 아들 모범 병사였고 언론의 마녀사냥이 심각하다고 뼈를 때렸습니다. 특히 뭐 현장 제비뽑기 때문에 청탁을 해서 통역병 한다는 건 말도 안 되고 굉장히 모범적인 생활을 한 카투사였기에 어떠한 뭐 특혜는 없었다고 입장을 밝혔고요. 또 미국 편제는 알파와 배틀 두 개로 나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편제가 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류가 거의 없는 편이라 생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선 잘 알지 못했다고 강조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서 그 배틀 중대에서 당시 서씨와 같이 근무했던 사람들인데 왜 저희 이야기는 하나도 기사화되지 않고 조명받지도 못하는 게 이상하다라며 한 번도 군 생활을 하면서 어머니 이름을 내세우거나 특혜를 바라는 걸 본 적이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무슨 당직병이다, 또 그거를 막 열심히 받아쓰고 있고 또 막 군대에서 뭔가 했던 사람들 막 너도나도 나와가지고 지금 뭔가 이참에 이름이라도 한번 알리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보이는데요. 제일 중요한 건 같은 편제에서 같이 활동을 했던 그 동료가 저렇게 증언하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아닙니까? 그럼 그게 과연 신빙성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전혀 엉뚱한 사람들 얘기만 다 갖고 와갖고 마치 진리인 것처럼 저렇게 보도를 하는 언론을 비롯해서 이 기회를 틈타갖고 본인이 뭔가 이름을 날리고 유명세를 날리고 싶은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딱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아무튼 이걸로써 더 이상 사실 논쟁도 애초에 필요도 없었는데 논란이 종결이 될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같은 말만 저쪽에선 반복하고 있죠. 내용 업데이트도 제대로 안 된 채 말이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나경원 씨 오늘 고발 일 주년이라는 내용을 좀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일단 윤석열 검찰청장이 나경원 씨에 대해서만큼은 계속 덮어주고 있습니다. 이외로도 윤석열 장모, 윤석열 부인 김건희, 뭐 한동훈 이들도 감싸고 있지만 이건 뭐 본인이 직접 그 얽혀있는 사안들이라고 생각해서 당연히 심각한 문제지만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경원 씨는 도대체 왜 저렇게 덮어주는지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지금 즐거운 정치 법률 교시를 하고 있다고 하죠. 최근 정청래 의원은 나경원 씨 열 번 넘게 고발되는데 왜 수사를 안 하고 있는지 추미애 장관에게 물었고 지금 선택적 수사가 아니냐는 예로 많은 국민으로부터 질타를 받고 있는 부분이라고 저렇게 답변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장모, 부인도 고발됐는데 왜 수사를 안 하는가? 혹시 윤석열이 수사 의지가 강력한데 장관이 만류하고 있는 건 아니죠? 이렇게 묻기도 했는데요. 수사 의지를 본 적이 없다고 아주 핵심적으로 저렇게 답변을 했죠. 네티즌들 또한 장제원 아들, 나경원 딸, 아들, 홍정욱 딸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그냥 가볍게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면 끝나던데 도대체 이게 뭐냐? 뭐 언론은 추미애만 찍고 검찰은 추미애만 파고 범죄는 윤석열이 짓고 이런 댓글 또한 압도적인 추천을 받았는데요. 실제로 조국 전 장관, 뭐 추미애 지금 법무부 장관 어마어마하게 물어뜯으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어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나경원 고발 사건 재배당, 형사 칠 부로 다시 배당했다는 건데요. 이 중간 간부 인사로 인해서 재배당이 됐다고 합니다. 지금 안진걸 소장님이 그래서 대표적으로 나경원 씨에 대해서 꾸준히 이렇게 고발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안진걸 소장님을 두고 이번에 민주당 공관위원장이 됐다라고 나경원 씨가 직접 인터뷰를 했는데 민주당 공관위원장은 안진걸 소장이 아니라 원혜영 전 의원님이었습니다. 대놓고 가짜뉴스를 뿌리는 거고요. 또 본인에 관한 허위 사실을 포함하는 유튜브를 백 개 만든 사람 역시 민주당 공관위원이었다고 하는데 보이지 않는 손 타령을 했죠. 제가 틈틈이 계속 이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뭐가 보이지 않는 손입니까 도대체? 그리고 형사고발을 했다고 하는데 민사였다는 게 추후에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저렇게 동작 주민들이 지켜줄 거라 생각한다고 인터뷰까지 했는데 뭘 지켜줍니까? 동작 주민들의 심판 제대로 받고 이번에 낙선했죠. 이렇게 고발 일지 제가 친히 내용을 다 요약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고요. 막말 및 논란, 뭐 친일파 행보부터 주어 없음, 장애인 인권 침해, 아방궁, 트위터 자화자찬 적발, 일베 관련, 박근혜 뜬금 옹호, 김정은 수석 대변인, 북미 회담 개최 자제 의견, 온갖 이런 논란과 막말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광복절 때 제가 약 한 달 전이네요. 그때 하도 황당해가지고 내용들을 쫙 정리해 놓은 겁니다. 이게.
실제로 나경원 씨는 일베 폐쇄 추진을 우려한다면서 표현의 자유를 강조하고 정작 그래놓고 본인한테 나베라고 한 사람 다 막 무더기로 고소를 했죠. 표현의 자유가 타인을 조롱하고 혐오하고 비난하고 막 가짜뉴스를 만들 그런 권리까지 보장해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스페셜올림픽 코리아 관련해서도 무려 열다섯 개의 조치사항을 받았는데 뭐 문빠, 달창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제일저자 아들 관련해서 초중등교육법 위반 이화진 기자를 또 민사소송을 걸기도 했었습니다. 기자 개인한테. 오죽하면 친일 정치인, 낙선, 막 친일 망언까지 이렇게 요약된 게 총선 기간 동안에 막 그 공유가 되기도 했었죠. 특히 박은정 검사가 나경원 기소청탁 이렇게 고백까지 했었는데 비비케이 관련해서 주어 없음 아주 유명한 어록을 남겼죠. 심지어 딸은 우리 어머니는 국회의원 나경원입니다. 이거, 이게 엄마 찬스예요. 친일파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사람으로 지금 나경원 씨가 있죠. 살아있는 사람 중에 압도적 일 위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러면서 민주당 마음대로 해. 민주당 국회야, 민주당 국회. 이런 희대의 명언을 남긴 채 낙선을 하면서 정치권에서 사라졌죠. 물론 뭐 서울시장을 노리고 있다는 얘기도 있지만 지금 앞에 공유드렸던 내용들, 이것도 아주 극히 일부입니다. 제가 지금 이 모든 내용들을 다 모아놓고 있는데 이걸 다 공유드리면 진짜 한 시간으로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틈틈이 제가 이 어떤 사안 사안 때마다 이슈에 맞춰갖고 보통 이런 내용 공유 드렸는데 지금은 일 주년 기념, 이 나경원 첫 고발 일 주년 기념으로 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결론, 지금 중요한 것은 나경원 씨, 이거야말로 진짜 엄마 찬스고요. 우리 엄마는 국회의원 나경원입니다. 이것보다 더 빼박인 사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막 성적도 그래서 막 조정되고 막 D가 A 플러스로 올라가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아무튼 윤석열 검찰청장이 왜 나경원 씨만 이렇게 덮고 있는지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애초에. 그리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동료가 지금 핵심 증언을 한 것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나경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